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시작한 지 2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2주년을 앞두고 푸틴 대통령은 전 미국 폭스뉴스 앵커였던 터커 칼슨과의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의 전쟁 이후 푸틴 대통령이 서방 언론과 인터뷰에 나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쟁 동안 우크라이나와의 합의에 관해 입장을 밝힌 적 없었던 푸틴 대통령이 처음으로 평화적 합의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We're not against it. This endless mobilization in Ukraine, the hysteria, the domestic problems, sooner or later it will result in agreement.
푸틴 대통령은 2년 가까이 전쟁 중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곧 합의에 도달할 것이고 몇 주 내 종전이 가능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나 이 내용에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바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의 서방 진영이 무기 공급을 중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군의 점령지에서의 철수 등 러시아의 전향적 조치는 거론하지 않은 채 우크라이나 내부 문제들만 근거로 들며 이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If you really want to stop fighting, you need to stop supplying weapons. It will be over within a few weeks. That's it.
푸틴 대통령은 협상 전제 조건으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공급을 중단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손을 내미는 듯한 태도를 보이면서도 러시아의 이익을 포기할 생각은 없다고 못 박으면서 전쟁에 지친 우크라이나가 휴전 협상에 대한 태도를 바꾸기를 기대했습니다. 2시간 분량의 인터뷰 전문은 칼슨의 웹사이트에 공개됐는데 진행을 맡은 칼슨은 극우 성향의 논객으로 러시아의 침략 행위를 정당화하는 발언으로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 또한 푸틴 대통령에게 일방적인 선전의 장을 마련해준 게 아니냐는 비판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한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